왜 모던 라인이에요?
일단은 은광이 형하고 제가 그 연습생이 되기 전에 음악학원에서 알던 사이였어요. 이미. 네.
네, 같이 원래 학생 때부터.
예, 학생 때 이제 실용음악을 전공하면서 음악학원을 같이 다녔는데 거기에서 만나게 됐는데 오디션도 같이 봤는데 같이 된 거예요.
네.
오.
그래서 제가 18살, 은광이 형 19살 때부터 지금까지 쭉 여기까지
오.
그렇죠.
연이 돼 있어요.
한 살 차이고 그때 학원 이름이 혹시 모던이었어요?
네.
그렇죠.
네.
아, 그래서 모던 라인.
그래서 예.
네.
그러면 학원에서 보컬은 진짜 누가 원탑이었어요?
그 당시에
에이, 뭐 학년이 달랐기 때문에 서로 이제 뭐 예.
아, 학년이 달랐기 때문에.
학년이 달랐고,
고3에서는 자기였고 고2에서는 창섭이었다 이거예요?
아유, 저 아니었어요. 그 당시에 노래 잘하는 친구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아, 거기서도 원탑이 아니었어요, 창섭?
예. 예.
겸손하네요. 아, 제가 봤을 때는 창섭이가 원탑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닙니다.
<laughs>
자,
정답입니다. 거의 정답이에요. 자, 하나, 둘, 셋. 사랑! 사랑! 자, 정답은 두 글자. 하나, 둘, 셋. 감정.
주름, 주름.
내 길을 걸어가 남들과는 다른 vibe, right.
우정여행 한번 갈까 나중에?
언제?
내후년에.
가서 나랑 느낌 안 맞아가지고 맨날 충돌 나는 거 아니야?
에이, 아까 음악 알잖아, 음악 아까.
<laughs> 아니, 약간 음악 플레이를 하는데 랜덤으로 플레이하는데 다 맞췄어.
어? 진짜로.
이거 다음에 이거 나오겠지?
다음에 뭐 나올 것 같은 데서 얘기하면
어떻게 알았어? 아, 우린 아바타. 우린 아바타야. 교감하고 있지.
삐릭 삐릭 삐릭.
삐릭 삐릭 삐릭. 아, 있어요. 저 은광이 형의 어머니가 해주신 음식 먹는 거. 제가 은광이 형 어머니가 해주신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진짜로. 예전에는 군대 가기 전에는 같은 아파트에 살았는데 그때마다 가끔 연락 와서 엄마가 밥했으니까 오라고 하면은 부랴부랴 내려가가지고 밥 먹고 오고 그랬었어요.
네, 뭐 진짜 어머니께서 뭐 삼계탕, 뭐 감자탕, 별의별 음식 다 해주셔가지고 네, 맛있게 먹고.
다 잘하세요, 진짜로.
네.
몽글몽글 새벽 감성을 책임지는 노래. 가끔은 속절없이 때론 갑자기 정처 없이
We are gone, we are gone, we are gone.
오케이.
어? 뭐를?
오래 찍을 때 이렇게. 은광형 애교 3종 세트 하나 둘 셋. 아, 이, 오, 이, 그, 우, 우, 배, 두, 띠, 우. 메뚜기 앉았어.
어디?
뻥이야.
아이, 깜빡 속았네. 연기. 요즘에 연기를 했더니 놀라는 연기도 많이 늘었네.
진심 같았는데.
너무 앞만 보고 달렸던 거야.
Good. 전율의 이 밤 터질 것 같아. 숨 막히는 이 순간 tonight. 그래 즐기고 있어 이렇게 feel love. 아, 이쪽에.
광란의 시간 뜨거운 이 밤 꿈꾸듯이 날아가 fly. 아직 느끼고 있어 너와 나 thriller yeah.
아, 그렇죠.
아직도 잊지 못하고 은혜를 갚아야 되는 건데 군대에서 첫 휴가 나와가지고 집을 내놓고 갔어요.
예.
사실 호텔에서 묵어야 되는 상황인데 창섭이랑 밥을 먹고 형 편하게 자 이러고 3일치 스위트룸 5성급 호텔을 스위트 그거 해준 거예요.
진짜? 맞다. 그랬지.
결제를 꼭 갚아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난 너무 춥다 근데.
그쵸. 아니 뭐 아까 아니 패딩 입을 때 안 춥다면서요.
안 추워서 안 입겠다면서요.
안 추웠는데 지금 이 순간부터 추워졌어요.
아, 패딩 좀 주시겠어요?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아 근데 괜찮아요.
아, 그래.
지금 옷이 마음에 들어서 이걸 빨리 보여드리고 싶다고 했어요.
뭐 금잔디 유명하니까 아는데 꽃나무 하니까 또 창섭이가 생각나. 창섭아! 창섭아! 잘했지? 우리 창섭이. 널 기다리고 있다 일단. 너가 제일 먼저 나오잖아 창섭아, 그지? 빨리 나와라. 너만 기다리고 있다. 빨리 같이 하자. 우리 같이 앨범 내기로 했잖아. 트로트도 하기로 했잖아. 둘이 발라드도 하기로 했잖아. 우리 이 가요계를 휩쓸기로 했잖아. 이제 빨리 나와서 우리 함께 잘 해보자. 아, 여러분 외롭다 혼자. 빨리 창섭이 빨리 보고 싶다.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창섭이. 창섭이 며칠 남았지? 8월 21일인데. 와, 한 달. 한 달 금방이지. 눈 깜짝하면 한 달이지. 빨리 보고 싶다. 뭐야. 아이, 찍고 있었어요? <laughs> 아이, 왜 이걸 찍고 있었어요. 가자 창섭아.
네.
꿈 같은 사랑 꿈꾸는 그대. 뭐야, 누구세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하다왕 열심히 하고 있나?
<laughs> 아, 뭐야! 창섭아! 창섭이가 자기 셀고라고 셀카 잘 못 찍는다고 해서 내가 최근에 창섭이 인스타를 봤다? <laughs> 근데 진짜 셀카에 자신이 없더라고.
예.
앞으로 이제 너도 나와 함께 이런 느낌으로 가면 충분해. SNS 스타가 될 수 있다고.
오케이, 나도 SNS 스타를 하고 싶어. 나도 시켜줘. 여러분, 이거 인스타그램에서 28,900원에 파는 아주 편안한 바지입니다.
진짜? 엄청 싸네?
너무 편해요.
야, 너가 입으니까 10만 원짜리로 보여.
와우!
해도 너.
여러분들, BTOB가 여러분들 을 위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멀리 보세요.
얘들아, 모여봐, 모여봐. 진짜 대박 사건, 대박 사건. KBS의 10대들을 위한 댄스 배틀 댄싱 아이가 생긴대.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 예.
K 좋아요. 이거 뭐 오늘 가장
그리워하다. 안녕.
너 미션 임파서블 엄청 좋아하잖아요.
저 007 좋아해요.
아, 헷갈렸네요.
예.
죄송합니다. 네. 요번에 대박인 건 여러분들 창섭이, 이창섭이 진짜 작살납니다. 이창섭 너무 멋있고요.
그리고 잔뜩 은광 형하고 민혁 형이 물이 많이 올랐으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봄날의 밤. 뭐야, 꽃이네?
뿌리지 마. 다 젖잖아. 아, 나 다 젖었어. 나 다 젖었다고 이제 그만 뿌려.
은광 써야지. 아, 맞다. 수정 봤어? 어, 알았어. 아니, 글씨 잘 쓴다. 어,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은광이 형이 진짜 인기 많으실 것 같아요.
너가 그거래잖아. 입구도 제일 많고 출구 봉쇄도 너가 제일 많대.
나 따위가?
이런 모습? 나따위가? 아, 내가 하면 좀 개그고 창섭이 하면 좀 귀여운 것 같아. 창섭아, 창섭아.
<laughs> 창섭 씨가 지금 되게 눈을 희번뜩 뜨고 바라보고 있어요.
창섭아.
은광 씨를.
아, 사실 전 지금 창섭이한테 최근에 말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네.
아까 제가 목 상태를 얘기했잖아요.
있다, 있다.
근데 사실 진짜 창섭이가 좀 이제 성대가 많이 안 좋아요.
네. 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이제 노래를 해내려고 좀 열심히 지금 막 하는 모습에 되게 제가 반하고 되게 응원하고 있어요, 속으로.
야. 네. 아이고.
예.
창섭 씨가 지금 눈이 약간 눈물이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laughs> 예, 그래서 창섭이가 뭐 최근에 이제 자기 창법 얘기도 많이 하고 했는데 그게 사실 목이 굉장히 안 좋은 상태라서 그런 얘기를 막 한 거예요.
그렁그렁해 보이는데요.
그래서 빨리 이제 좀 여유 되면 목 이제 치료 클리닉 이런 거 있거든요.
네.
그래서 치료도 잘 받고 하는 시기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군대 가서도 노래를 너무 많이 이제 해야 되니까 제대로 된 치료 못 받고 하니까 꼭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랬으니까. 네. 네.
예, 국보급 목소리니까 그거 지켜야죠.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사랑한다고도 한마디 해주세요.
네, 사랑한다.
<laughs>
아, 자, 우리 은광이 형. 아, 정말로 지금 10년 동안 리더로서 꿋꿋이 참을 건 참고 버틸 건 버티면서 우리 함께 이끌어주느라 고생 많았고, 앞으로 이제 또 더 이상 어디 뭐 끌려갈 일이 없으니까 10년, 20년, 30년, 40년 BTOB의 리더로서, 그리고 우리 큐브 이사로서도 또 이렇게 아티스트들의 수장으로서 우리 아티스트의 수장으로서 또 잘 이끌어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언제나 응원하고 항상 우리가 옆에 있다는 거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사랑해. 아!
아, 마지막에 심금을 울렸다 진짜로. 와.
손에 땀나 빨리.